제 이름은 공의진이고요. 저는 3D 팩토리라는 3D 프린트 서비스 provider에서 3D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또 좀 생소할 수 있는 직업이긴 한데 일단은 3D printing을 이용해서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이제 어떤 킥스타터나 소규모 회사들이나 CAD라고 이제 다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 통칭해서 쓰는 말이거든요. AutoCAD가 이제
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채널 캐나다 인터뷰룸의 해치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3D 팩토리에 근무하고 있는 3D 디자이너인 의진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의진이라고 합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겠어요?
이제 제 이름은 공의진이고요. 저는 3D 팩토리라는 3D 프린트 서비스 provider에서 지금 3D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는 어떻게 오셨나요?
캐나다에는 이제 한 10년 전쯤에 이제 가족이랑 같이 이민을 오게 됐어요.
아, 가족이랑 오셨구나. 그러면은 영주권자?
지금 시민권자입니다.
아, 지금은 시민권자시고.
네. 네. 한국에서 이제 중학교 3학년까지 다니고 이제 교환학생으로 미국을 가서 미시간에서 1년 정도 있다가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와서 가족들이랑 다 정리하고 이제 런던으로 일단 먼저 런던 온타리오로 이제 고등학교로 가서 네, 그래서 거기 고등학교 나오고 이제 여기서 대학교 토론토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오, 네. 네. 아, 그렇죠. 혹시 어느 대학교 어느 과인지 여쭤봐도 돼요?
저는 OCAD Industrial Design 그 프로그램 나왔습니다. 네.
3D 디자이너로 근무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정확하게 아는 일이 아니어서 혹시 어떤 업무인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일단 약간 좀 다른 한국 분들이나 아니면 혹은 Canadian 분들이 보셔도 좀 생소할 수 있는 직업이긴 한데 일단은 3D printing을 이용해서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이제 어떤 킥스타터나 소규모 회사들이나 혹은 프로토타입을 만들 그런 여건이 안 되는 회사들에서 디자인 서비스들을 문의를 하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디자인을 해주고 그리고 3D 프린트에서 맞춤 제작할 수 있게 만들어서 프린트를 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3D 프린팅이라는 게 이런 모형을 만드는
그렇죠. 약간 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혹시 뭐 인디고고나 그런 거 이제 보셨을 수도 있겠는데 거기서 이제 보는 프로토타입 같은 것들이 좀 뭐랄까 중국에서 바로 이제 생산돼서 오는 것보다는 이제 먼저 한두 개 만들어 보고 사람들 반응이 좋으면 사는 것처럼 이제 그 먼저 한 개 만드는 걸 저희가 이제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오.
그런 것도 있고 뭐 영화 같은 데서는 뭐 소품 같은 거를 이제 많이 요즘 3D 프린트를 많이 하니까 예, 그런 쪽에서도 많이 오고 또 이제 건축 같은 데 보면 이제 인테리어 같은 거를 이제 조그맣게 미니어처로 분양 사무소 같은 데 이렇게 해놓잖아요.
아. 오.
네, 그런 것도 이제 네, 네, 그런 것도 3D 프린트하고
맞아요, 맞아요. 한국에서 그냥 뭔지 딱 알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그것도 디자인하는 업무를 하시는 거죠, 그거 디자인을.
그렇죠. 그 디자인을 하기도 하지만은 사실 건축 같은 부분은 그분들이 해서 보내주신 경우도 많고, 근데 약간 3D라고 하면은 다 비슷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세분화해서 나눠봤을 때, 뭐 영화 쪽에 CG나 아니면 건축 쪽에 3D나 이런 거와 또 3D 프린트하고 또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 사실 그분들이 제공해 주신 파일이 완전 3D 프린트 바로 될 수 있는 그런 파일은 아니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을 고치고 수정하고 혹은 이제 더 디자인 추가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그걸 더 추가해주고 네, 그렇게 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그 직업으로 일하신 지는 얼마 정도 됐어요?
지금 이 회사에서는 사실 그렇게 얼마 안 됐는데 한 1년 반 정도 됐고 그 전 회사에서 이제 한 5개월 정도 일했습니다. 이제 그 두 군데서 일했었는데 다른 회사도 3D 프린트를 하던 곳이었어가지고 네, 두 군데 이렇게 합하면 한 2년 정도.
그러면은 지금 이 일을 처음에 구했을 때 뭔가 자격증이 필요하거나 그런 게 있나요?
자격증까지는 필요 없는데 근데 사실 아무래도 3D 프린트라는 게 아직은 조금 생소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교 때 3D 프린트를 사게 돼서 이제 그걸 이제 해보고 하니까 제가 재미를 느끼고 그거를 하는 과정에서 아, 이쪽으로 직업을 가져도 좋겠다 생각을 하는 와중에 이제 마침 제가 이직을 하고 있던 과정에서 좋은 회사에서 오퍼가 들어와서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회사 지금은 이렇게 스카웃돼서 들어가신
네, 지금 회사는 그런데 이제 전에 회사 같은 경우에는 3D 프린트를 individual이 아니라 좀 회사를 상대로 좀 더 비싼 기기를 많이 썼어요. 그래서 사실 3D 프린트기 하면은 요즘 이제 데스크탑으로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집에 나오게 돼서 이제 개인분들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프린트를 가지고 서비스하는 게 지금 현재 회사고, 그 전에 회사는 공장에서 쓰는 그런 어떤 되게 퀄리티가 되게 좋은 그런 프린터들로 활용하는 회사를 상대로 하는 그런 서비스였어요. 네.
그러면은 그때는 어떻게 취업했어요?
그때는 이제 딱히 그 회사를 알아본 거는 아닌데 3D 프린팅에는 관심이 그때도 아직 많이 있었어가지고 그 전에 이제 일했던 회사는 라이팅 회사였는데 라이팅 회사에서 이제 이직을 마음을 먹고 이제 직업을 알아볼 때 3D 디자이너 쪽으로 알아보다가 3D 프린터 회사에서 3D 디자이너를 구하고 있어서 그쪽에 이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아마 LinkedIn이나 Indeed, Glassdoor 그 셋 중에 하나였을 거예요.
요즘에는 그쪽에서 많이 잡을 찾나 봐요.
네. 네, 그 전 회사는 이제 거기서 제가 찾았고, 이제 지금 회사는 LinkedIn에서 제 resume나 커리어를 보고, 아, 지금 회사랑 맞는 것 같으니까 혹시 오지 않을래 해서 이제 그렇게 오퍼를 감사해 주셔서 제가 가게 된 게 지금 회사.
처음 직장이나 지금 직장 인터뷰가 혹시 어떻게 진행됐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두 군데 다 좀 규모가 이렇게 큰 회사들은 아니었어가지고, 그래서 바로 이제 오너랑 이제 아니면 co-founder랑 바로 와서 디자이너랑 디자이너 헤드랑 와서 같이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는데, 긴장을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두 번째 인터뷰 때는 좀 그런 경험이 한번 있었어가지고 그나마 좀 긴장 덜하고.
그러면은 기억나는 뭐 질문 같은 거 있어요? 인터뷰 봤을 때?
사실 기억이 날 수밖에 없던 질문 하나가 있었던 게, 저가 지금은 이제 3D 프린트를 하기 위해서 많은 소프트웨어를 다뤄야 돼서 이제 그렇게 하게 됐는데, 그러지 못할 때 인터뷰를 볼 때 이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캐드로 만들 거냐라고 말을 했을 때 그거를 뚜렷이 답을 못해서 우물쭈물하면서 그게 기억이 좀 나요.
다른 취업하고 나서 거기서 뭐 회사 내 교육이나 그런 건 없어요?
회사 내 교육이랄 것까지는 없었고 3개월간 probation을 두면서 두루두루 이제 계속 헤드한테 배웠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제가 쓸 수 있었던 소프트웨어가 사실 많은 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3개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그때 이제 굉장히 많은 소프트웨어들을 많이 다루고 배웠어요.
그게 이제 첫 번째 직장?
첫 번째 직장. 네.
첫 번째 직장에서 처음 출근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네. 사실 지금 직장은 처음 출근했을 때 그 전 직장이랑 조금 이제 비교도 되면서 더 낫다 좋다라는 의미보다는 되게 많이 분위기가 달라가지고 지금 직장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훨씬 자유로운 분위기가 있는 게 아무래도 그 개인을 상대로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좀 더 클라이언트랑 직접적으로 맞닿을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많고 자유롭고 좀 더 제가 어찌 보면 창의성을 더 펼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침에 출근해서 퇴근까지 어떤 일 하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일단 디자이너긴 한데 제가 막 앉아서 컴퓨터 앉아서 이렇게 약간 이것만 하는 건 아니고 뭐 프린트를 하면 사실 프린트 해보신 분들 좀 아실 수도 있는데 바로 나와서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포스트 프로세싱이라고 이제 clean up도 하고 좀 다듬는 과정이 필요해요. 이제 그런 것도 하고 뭐 어찌 보면 좀 어시스턴트 매니저 쪽에도 있어서 그래서 매니저를 좀 도와서 뭐 quotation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 사람에게 인보이스를 보내거나 아니면 이 클라이언트와 이제 미팅을 하거나 이제 그런 쪽으로도 하기도 하고요.
네.
출근해서부터 이제 먼저 이제 랩탑 바로 꺼내놓고 이제 프린트 룸에 바로 들어가서 3D 프린터가 아직 완벽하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한 번에 안 될 수가 있어요.
네.
어떤 거는 그걸 이제 저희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지만 페일이라고 부르거든요. 이제 그게 있나 없나 확인해보고 있으면 이제 즉각 조치를 취하고 없다면 이제 괜찮은 걸 꺼내서 이제 그 다듬는 곳에 이제 놔두고 이제 이메일 같은 것도 확인하고 이제 이렇게 하죠.
지금 그렇게 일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좋았던 일도 있고 힘들었던 일도 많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힘들었던 일은 어떤 게 있었나요?
아, 힘들었던 일은 아무래도 좀 비싼 프린터들로 한 것들은 클라이언트들이 뭐 개인이 아니라 회사거나 큰 돈을 투자해서 이 프린트를 하고 싶은데 만약에 어떤 제 실수로 인해서 혹은 프린터가 오작동으로 인해서 그 프린터가 잘 안 됐으면은 이 기간 내에 못 맞추고 하면은 이게 이 material도 굉장히 비싸서 그걸 버리게 되는 것도 좀 아, 이게 돈 떠나서 마음이 아프고 이게 제가 저도 이제 만들어 놓고 실제로 보면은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 그게 이제 그런 걸 못 보는 것도 마음이 좀 아프고 하죠.
그 프로젝트가 그 기간 안에 안 끝나거나 하면은 고객들이 막 화내고 막 그런.
그쵸. 좀 컴플레인도 걸고 하는데 뭐 이렇게 아직까지 엄청 이렇게 화를 내신 분은 없긴 하지만 근데 그러면 아, 할 수 있었는데 하면서 좀 아쉽고 그런 게 조금 힘들다기보다 조금 속상하죠.
뭐 손님들 중에 한국 분들보다는 다 여기 현지 뭐 기업이나 일반 분들이 더 많으시겠죠?
네. 네, 아무래도 Canadian 손님들이 훨씬 많으시고 한국 분들도 종종 가끔은 봬요. 저는 이제 그분들 알아보지만은 그분들은 저를 한국 분인지 맞나 아닌가 하면서 이제 제가 영어 이름을 써가지고 네.
그분들은 긴가민가. 아, 그렇죠. 아, 그러시구나. 일하면서 아까 살짝 얘기하긴 했는데 뿌듯한 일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좋았던 일도.
네, 그렇죠. 아무래도 제가 만들었던 프로토타입 같은 게 회사에서 추진이 잘 돼서 생산 과정까지 가서 이제 그걸 생산하는 경우까지 보면은 그럴 때는 굉장히 뿌듯하죠.
급여 부분을 여쭤봐도 되나요?
급여는 그냥 평균치 정도는 받는 것 같아요.
지금 받으시는 게?
네, 평균치 정도.
그러면 평균이 어느 정도?
평균이 그게 레인지로 따지면은 제가 알기로는 5만에서 6만 사이인데 아니요, 스타팅은 그거보다 적은데 네, 경력이 네, 네, 한 그 전에 직장까지 해서 그런 거 해가지고 네.
네. 스타팅이? 지금 현재 한 2년 정도 경력을 감안했을 때? 아무래도 생소한 직업이어서 이 분야에 관심이 있어도 이게 나랑 잘 맞을까 그런 걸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성향을 가진 친구들한테 잘 맞을 것 같다 이런 게 있을까요?
손으로 뭐 만드는 걸 좋아하시고 아기자기하고 이런 걸 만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되게 적성이 잘 맞을 것 같아요.
네. 프로그램은 혹시 아까 캐드를 말씀하셨
캐드라고 이제 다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캐드가 이제 그 다 통칭해서 하는 쓰는 말이거든요.
아, 특정 프로그램이 아니구나.
그래서 네, AutoCAD가 이제 되게 대표적인 거고 약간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써서 좀 말을 다 하기가 그런데 한 10에서 15가지 정도를 네, 쓰면은 좋아요.
<laughs> 네. 컴퓨터 프로그램만?
아, 다 안 써도 돼요.
<laughs> 아, 네네.
그렇게 쓰면 좋은데 <laughs> 네, 다룰 줄 알면 좋아요.
네. 다를 줄 알면 좋고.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이제 만드는 거 그런 거 좋아하고 디자인 쪽으로 빠지다 보니까 이제 오게 된 게 여기라서 아무래도 적성 말씀하셨을 때 좀 이렇게 만드는 거 좋아하시고 좀 어떤 공작에 취미가 많으신 분들은 예, 이쪽으로 오시면 되게 재밌게 하셨어요.
네. 네. 뭐 레고를 만들거나 건담 프라모델을 만드는 것도 도움이 될까요?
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레고도 그렇고 건담 프라모델도 그렇고 다.
네. 그러면은 지금 이 직업을 구하려고 이미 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뭐 말씀하신 오캐드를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이쪽에 관심이 있어서 디자이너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 친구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취업 꿀팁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준비하는 요령?
네, 네.
이런 게 있을까요?
돈을 많이 써야 되는데 일단 <laughs> 근데 그게 나쁜 의미에서 돈을 많이 쓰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전에는 프린터기가 좀 많이 비쌌어요.
네. 샀죠.
근데 요즘은 너무 급속도로 발전해서 한 300, 200불로도 프린터를 하나 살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걸 사서 경험해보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래도 이걸 전문적으로 하게 되려면은 이제 그 프로그램들을 많이 다루면은 아무래도 훨씬 큰 베네핏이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프로그램을 많이 배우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뭐 인터뷰 요령이나 resume 뭐 이런 거 쓰면 좀 도움된다 이런 거는 있어요?
어, 인턴 같은 것도 물론 도움이 되겠고 아무래도 3D 프린트가 일단 토론토에서는 굉장히 작아요.
경험, 인턴이나? 음.
그 스케일이 이제 다른 데서도 마찬가지긴 하지만은 그래서 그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제가 이 회사에서 일하지만은 그 전 직장도 있었고 그 전 직장에 연계된 다른 3D 프린트 회사들도 제가 다 가서 얘기도 해보고 다 제 친구도 그쪽에서 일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여기서 이렇게 경력을 이렇게 쌓아서 어떻게 하자 이거보다는 좀 어떤 더 기술을 더 보여주자, 이게 훨씬 더 여기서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오, 네. 지금 일하시는 거 직업은 전반적으로 만족하세요?
네, 지금 일하는 거는 아무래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클라이언트도 one-on-one으로 대하고 제가 그 직접적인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게 단점도 될 수 있지만 스스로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느껴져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재미를 많이 느껴서 네, 어느 정도 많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도 계속 이 3D 디자이너로 계속 일을 하고 싶으세요?
제가 지금은 너무 배우고 싶은 것도 많고 다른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보고 있지만은 저도 여기서 3D 프린트 샵을 하나 차리는 게 제 조그마한 목표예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제 직업하고 관련 없는 건데 지금 캐나다에 가족하고 이민 오셨잖아요.
네. 네.
캐나다 생활 자체는 만족스러우세요?
한국에서 이제 지내는 친구들만이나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사실 그 친구들한테는 조금 미안한 말이지만은 일찍 일을 시작한 친구도 있고 뭐 좋은 직장 들어가서 늦게까지 야근하는 친구들도 있고 한데 사실 제가 그 친구들보다 뭐 금전적이나 뭐 어떤 걸로 더 여유가 있는지 몰라도 적어도 시간이나 제가 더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할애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는 많은 것 같아서 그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캐나다 3D 팩토리에서 3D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의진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인터뷰룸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인터뷰에서 또 만나요. 안녕. 같이 안녕해주세요. <laughs> 안녕.